야, 쓰고 이래요.
안녕히 계세요.
뭐 잘 해주지도 못하고.
아니요, 잘해주셨어요. 밥도 맛있게 먹고.
뭐 가가 먹던지 뭐 이걸 먹 마스크.
여러분, 이제 저는 비행기를 타러 인천공항에 왔는데요. 벌써 이렇게 한국을 떠나는 게 실감이 날랑말랑하네요. 이제 집에 가는 느낌이 뭔가 좋으면서 또 아쉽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 너무너무 좋은 추억이랑 좋은 기억 많이 쌓고 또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다가 친구들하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참 좋은 시간이었어요. 비록 남편이 많이 아팠지만 그래도 결국엔 지금 많이 좋아져서 건강을 되찾아서 같이 돌아가니까 괜찮고 또 호주 돌아가서 일상으로 돌아갈 것도 사실 은근히 기대도 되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또 재밌게 살려고요. 건강하게. 눈물의 재회를 하고 에휴, 들어오자마자 콩이가 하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지지 뭐예요. 미안해가지고 짐을 풀려고 합니다. 콩이가 꾹꾹이를 하면서 자꾸 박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너무 귀여웠어. 그지 콩이? 모든 게 신기하죠? 일단 이 더러운 옷들은 다 빨아야 돼. 오빠 옷 빨래 세탁기 옆에다가 빼놔. 아, 발냄새. 아, 깜짝이야. <laughs> 오빠가 날 지나갔는데 발냄새가 났어. 깜짝 놀랐네. 오빠 짱구 아빠 수준 아니야? 짱구 아빠. 짱구 아빠 됐다. 신발로 공격할 수 있는. 그냥 이게 뭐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뱀이 중요한 거라니까. 현아, 이거 너 어댑터 이거 분리 안 돼? 원래 이렇게 나온 거야? 어?
어머, 어머. 제주도를 갔다 왔기 때문에 제주도에서 이것도 사왔어요. 마그넷. 신혼여행 갔을 때 그냥 기념으로 하나 산 건데 앞으로 가는 나라의 약간 특징을 마그넷으로 사가지고 붙이려고. 카약가, 카약가, 카약가. 다 카고 많네. 지인분들 선물이랑 쫙 일단 빼놨어요. 얘 뭔데? 이러고 그냥 보는 것 같아. 신경을 안 써. 제가 어째서 갑자기 이렇게 뛰고 오게 됐냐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호주에 돌아왔잖아요. 딱 일주일째거든요. 6일? 근데 한국에 있을 때 막바지 때부터 되게 아무것도 안 하는 생활을 했었어요. 왜냐면 남편이 좀 아팠기도 했어서 좀 오빠가 낫기를 기다리는 시간이 한 4일 정도? 그 시간대 동안 사실 되게 무기력하게 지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무기력함이 호주까지 이제 같이 온 거죠. 사실 호주에 오면서 호주 가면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지라는 게 있었는데, 물론 한국의 마지막 4일 때문이다라고는 당연히 할 수가 없겠지만 이게 조금 커진 게 지난 3, 4년 동안은 이제 일주일 중에 7일을 외출을 하면서 살았잖아요. 근데 4, 5일은 출근을 했고 그중에 하루 이틀은 만나는 사람이 있다던가. 근데 이제는 그게 없는 거예요. 학교를 졸업하면서 이제 누구나 겪는 걸 수도 있겠지만 해왔던 거나 소속돼 있던 곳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퇴사도 그렇고, 이제 수입뿐만이 아니라 제가 익숙하지 않은 게 뭐냐면 제 스스로를 등 떠미는 거 있잖아요. 특히 일 부분에서. 19살 때부터 한 4년을 카페에서 일하면서 속눈썹 샵에서 4년을 일하면서 어딘가에 소속되어서 진짜 싫어도 힘들고 아파도 귀찮아도 어쨌든 제 스스로를 등 떠밀어서 나가가지고 해야 되는 입장이었잖아요, 일을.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닌 거예요. 아무도 나를 오라고 시간 재주지 않고 너 이렇게 해야지 라는 게 없는 거죠. 계획도 그거를 이루는 것도 다 나여야 되고 0에서부터 10까지 모든 걸 내가 해야 되는 게 프리랜서라는 거를 요즘 더 깨달으면서 이런 제가 되게 싫은 거예요, 갑자기. 이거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갑자기 제가 유튜브를 켰는데 무기력증 회복법 이런 식으로 한번 대충 쳤어요. 별 생각 없이 이것도 무기력하게. 제 스스로를 encourage 해서 무기력증에서 벗어나는 쪼앤이 되고 싶어서 공유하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켰고요. 화이팅! 힘들어. Hello. 지금은 4시 5분이고요. 일을 하고 왔어요. 일상으로 복귀를 하면서 조금씩 다시 메이크업 일을 또 하고 있는데요. 보통 출장 서비스를 나가기 때문에 새벽에 시작해서 오후까지 하고 들어오는 건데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서 일을 하고 집에 왔습니다. 지금 굉장히 피곤한데 지금 또 제대로 쉬고 싶어가지고 또 기분 좋게 좀 쉬다가 잠깐 누워있다가 또 밥을 먹을 건데 저는 좀 지치고 좀 힘든 날에 좋은 공기를 맡고 나가고 이러면 좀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집에 있을 때도 이미 씻었고 나한테 좋은 냄새가 나면 뭔가 되게 은은하게 기분이 좋아지는 게 있어서 잠옷에 드레스 퍼퓸을 뿌려줄 거예요. 짜잔! 르주르의 드레스 퍼퓸이에요. 냄새 진짜 좋아. 이게 여러분 진짜 침대 냄새예요, 완전. 라벤더 향이긴 하거든요, mainly. 근데 라벤더 향은 저는 사실 조금 완전 팬은 아니에요. 왜냐면 머리가 아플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 향은 완전 센 라벤더 향이라기보다는 라벤더가 메인 재료이긴 한데 약간 은은한 비누 같은 향? 약간 섬유유연제 향이 나요, 이 향은. 와, 진짜 좋아. 꿀꿀할 때나 기분이 좋아지고 싶을 때 좀 뿌리는 편이에요, 저는. 약간 제 주위의 환경도 좀 향기로우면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에 섬유유연제 탄 빨래 있잖아요. 그거를 탁 털어가지고 널어가지고 햇빛 잘 받아가지고 입자마자 나는 냄새. 잠옷에도 사실 뿌리고 아니면 외출 전에나 약간 향수가 부담스러울 때 뿌리는 편이에요. 탈취가 필요한 곳에 좀 뿌리고는 하는데 이게 비건 제품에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된 제품이라 좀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 차에 두고도 하나 쓰거든요. 근데 제 차는 이제 없지만 남편 차에 하나 둬요. 패브릭 부분에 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저희 집은 테라스가 높아서 콩이가 혹시라도 나갈까봐 거의 10cm만 열고 환기를 시켜요. 콩이 화장실이 거실 쪽에 있는데 좀 악취가 이렇게 스멀스멀 나올 때가 있거든요.
소파에 뿌려주면 확실히 악취를 잡아줘요. 저희 집처럼 환기가 시키기가 어렵거나 환기가 좀 잘 안 되는 집에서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성비가 진짜 좋게 300ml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1+1 이벤트 중이니까 확인도 해보시고 패키징도 되게 이뻐요. 친구들이나 가족들한테 기분 전환용 선물 주기에도 딱이에요. 저처럼 기분 전환도 하고 잘 쉬는 우리 쪼랭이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거 물고 왔어요, 코니까. 잘 잤어? <laughs> 저는 지금 너무 귀찮지만 일어나서 씻을게요. 알찬 하루를 위해서.
Hello. 또 12시까지 밥을 먹으러 나가기 때문에 대충 이대로 옷 입고 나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응, 아주 아주. 이거 언니랑 좀 세트네.
아, 다 비슷한데? 아, 근데 왜냐면 난 독일에서 교환학생을 했다?
저는 완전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아, 그랬어요?
근데 독일은 진짜 사람들이 안 꾸며. 진짜 안 꾸며.
그거가 호주보다 안 꾸미는 게 독일 사람들이에요?
그 나는 독일 갔다 와서 그렇구나 했는데 호주 왔는데 막 뭐 freezing 뭐 해가지고 지방을 어떻게 막 하고 막 여기 막 필러도 엄청 넣고 막
응, 팻 프리즈. 아, 그죠. 뷰티에는 관심이 엄청 많아요.
아, 아, 어, 어, 어.
호주 사람들이 돈 많이 쓰죠. 속눈썹도 많이 받고 네일, 페디큐어, 왁싱, 뭐 막 레이저 이런 데 돈 많이 쓰고.
나도 어, 나, 어, 어, 맞아, 맞아. 아, 그래?
바나나 브레드는 먹었는데 바나나 케이크는 처음이에요.
어떡하지? 똥 잘 싸는 거 아니야?
맛있겠다. 제가 먹어볼게요. 얍.
산 바나나 케이크. 과연 편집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맛있는데?
약간 시나몬 맛 나는데?
저는 원래 캐럿 케이크 되게 좋아해요.
나도. 너 한국에서 김영모 안 먹었지?
안 먹어봤어요.
당케 먹어야 된다.
그래요? 근데 한국 가서 맛있는 케이크 못 먹은 게
아, 근데 너무 맛있는 게 많아서.
너무 아쉬워.
한국의 맑은 국이 그렇게 먹고 싶다.
맑은 뭐야? 죽?
맑은 국, 국, 국.
국!
응. 엄마 아빠랑 가면은 먹는 그런 거 있지.
안녕하세요. Anyway, 저 지금 언니랑 다솜 언니랑 밥 먹고 혜지 언니랑 알비 언니 집 가요. 안녕. 아, 덥다.
좋다.
날씨 좋다.
좋다.
<laughs> 어, 언니 왔다. 언니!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왔어요?
반가워.
완전 vlog.
어? 안녕.
네, 짧게 짧게 찍어도 될까요?
그럼 우리 루카 널리 널리 세상에 알려야지.
루카 데뷔해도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아니, 혜주가 저번에 우리 집에서 베이비 샤워 공부했을 때 네가 네 인스타에 올렸잖아.
맞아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좋아요를 눌러주는 거야. 루카가 좋아가지고.
우와.
내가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오늘 딱 50일이야. 오늘 50일 축하 파티 해야 돼.
어떡해. 어떡해.
아, 손부터 씻어야겠다.
씻어야지.
화장실 가, 화장실. 뭐야 그거?
이거는 지혜 언니 선물.
아, 진짜?
지혜 언니가 벌써서.
야, 이렇게 무거운 거 들고 왔어, 한국에서?
이거.
<laughs> 이렇게 들고 왔어? 한국에서? 엄마가 좋아.
그래서 내가 언니 스토리를 보고 한 6개월 거로 샀어요. <laughs> 스토리가 애가 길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긴 걸 사야겠다 해가지고.
너무 귀엽다. 지혜야 고마워.
지혜 언니.
한국에서 걸어왔대 얘가.
맞아요. 내가 이러고 걸어왔다고요.
근데 저 하와이 다녀왔잖아요.
몰래 조용히 언제 갔다 왔어? 여기 갔다 왔어?
어차피 영상으로 나오긴 할 건데 다.
올 때마다 세상에.
하와이 쿠키.
대박 사건.
엄마가 너네 온다고 고구마 쪄놨어.
진짜요? 엄마 좋아하는데.
와, 약간 밤고구마 같은데요?
어, 맞아.
딱 봐도? 저거 못
이거는 언니 birthday
아,
진짜.
present.
Birthday present.
Present.
Oh my god.
센스쟁이다. 엘리 언니 생일 언제예요?
이번 주 일요일.
그니죠?
어.
그래서 이것도 언니.
내 엘리야 야, 너 무슨 산타가 먹냐?
이렇게 같이 드리는 거예요.
어.
다음에 만날 때 드릴게요.
와.
센스쟁이.
그니까.
안아봐. 안아봐.
길어.
오, 어떻게 저렇게 길어? 50일 맞아? 50일, 50일, 60일.
꼴등이 말자 해서 왜 이렇게 길어 얘?
제가 꼴등이. 왜 너무 길어서요?
제가 꿈틀꿈틀.
왜 이렇게 길어요, 애기가?
그치?
잠깐만. 원래는 여기 한 뼘에 들어와야 되는데.
아이, 눈 큰 것 봐. 진짜 이쁘다.
잠깐만. 여기 얼굴 보세요.
예. 봐봐.
잘 안는다.
아, 착해. 세상에 이렇게 예쁜 아가가 있어?
근데 되게 잘 안는다, 조앤.
아이고.
그래요?
응.
많이 하나 봐서 그런가 보다.
오, 이제.
응.
체중은 정상인데.
키가 커.
길쭉한
그러니까 말랐지.
아.
거구나. 어머.
아, 루카.
<laughs> 데뷔.
이모들도 기억해.
루카야.
지혜 언니 내가.
내가.
여기 편지가 있어.
어예. 언니 역시 예쁜 글씨. 아니, 지혜 언니 집 올라가고 언니 막 이쁜 영상 가니까 지혜 언니 집에 있는 거 다 손민수 하고 싶다고. 진짜 감각이. 와.
애 오는데 나 신나는
저기 아는 척하지 마. 모르는 사람이잖아.
아,
Were you there?
미션 success. 지혜 언니 success.
한만주 소스 사랑해주세요.
네.
엄청 맛있다면서 한번 고구마 찍어 먹어볼까요?
진짜 그러보자. 네.
분명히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이게 만능 소스래요. <laughs> 좀 맛이 다채로워요.
다채로워.
<laughs> 내 말이 다채로운지.
몰랐어,
짜고 왔어?
한번 먹고 시식평.
응, 아 진짜 먹어봐.
냄새만 맡고.
마트 다녀오셨어요? 괜찮지?
감자튀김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그지?
칠리 소스인데 맵고
약간 칠리 소스인데 스리라차 느낌도 나요.
청양고추 그 맛도 끝맛이 가면 갈수록.
응, 맞아요, 맞아. 근데 괜찮지, 됐지?
맛있다.
이거 느끼한 거 먹을 때 진짜 맛있다니까? 유모차도 요즘 아무리 가볍게 나온다 해도 또 엄마가 얘를 하면서 막 힘들잖아.
맞아. 아, 여기 새로 생긴 놀이터 가봤어, 얘들아?
안 가봤어요.
난리나.
진짜 좋아요? 바로 앞에 말고요?
야, 민경이 언니, 아, 야, 내 핸드폰 줘봐.
가서 막 어른도 돌아요? 그 정도야?
언니랑 나밖에 없긴 했는데. <laughs>
맞아? 나 요즘 무기력해. <laughs>
진짜 무기력. 무기력한 맞아?
그럼. 그래서 오늘 많이 걸어다녀서 뿌듯해.
어, 잘했어, 잘했어. 그냥 맛있는 그치?
맛있는 거 많이 사줬잖아. 밥도 사줄게.
<laughs> 겁나 생세. 내가 맛있는 거 사줄까 괜찮지?
응. 날.
날.
뭘.
Hello.
어머님 댁이 광안리 바로 앞이라 가지고 걸어서 언니 핸드폰 개통하는 김에 잠깐 나왔어요.